금 가는 자체가 이 옹이로 각오로 하지 말고 옹이하고 옹이하고 사이로, 보통이 막 어느 나무든가 젖은 나무가 잘 쪼개지지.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래 35년 된 사과나무를 이렇게 베가지고 이렇게 아버지가 이렇게 멋지게 한 3, 4년 동안 우리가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를 도끼질해서 쪼개서 이렇게 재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쌓아 놓고 있는데요. 도끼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과나무든 어느 나무든 간에 이렇게 옹이가 있는 부분은 도끼질을 아무리 잘해도 쪼갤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근 50년을 이 시골에 살다 보니까 도끼질에 완전 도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옹이가 있는 나무를 도끼질을 잘 할 수 있는지 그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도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기고, 이 쇠가 내가 들고 있는 것이 두 개가 있는데 이걸 갖다가 보레라고 그 이름이 돼 있거든. 보레 됐는데
이게 사투리예요? 아니면 그냥 원래 이름이 보레예요?
이제 옛날부터 우리들이 뭐 항상 이제 그 명칭을 이제 보레라는 걸로 항상 알고 있었고,
이 나무도 지금 보니까 옹이가 한 4군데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지금 도끼질을 해야지 이 나무가 쪼개질 수 있을까요?
옹이가 양쪽에 있을 때 요 사이로 보레가 이게 들어가면은 요 이제 그 금이 이제 뭐 갈라질라고 이제 그 금이 쫙 가는데, 금 가는 자체가 이 옹이로 각오로 하지 말고 옹이하고 옹이하고 사이로 하면은 잘 쪼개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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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꽂는 것도 어찌 보면 그런 것도 노하우겠네요, 그죠?
아마
예. 아버지가 이렇게 지금 나무 짜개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몇 번 때리니까 지금 금간 거 보세요.
몇 번 때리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금이 가거든.
예.
요런 식으로 이제 저게 이제 한마질을 하면은 밑에까지 금이 쫙 가거든.
네네. 와, 이렇게 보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아버지가 나무를 다 이렇게 쪼개고 계십니다. 보셨죠, 여러분? 도끼질, 보통 나무를 쪼개면 도끼로 이렇게 쪼갠다고 생각하시는데,
보레하고 이제 한마하고,
보레하고 한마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나무 쪼개는 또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많은 나무들을 아버지가 이제 큰 것만 이렇게 이제 쪼개 가지고 이렇게 쌓아 놨고요. 또 지금 거의 다 마무리 해 가고 있는데, 이쪽 편에 여기만 이제 쪼개면은 거의 이제 뭐 나무는 다 쪼개는 것 같아요. 그냥 아버지가 그냥 그 위치를 이렇게 부리를 올리는 게 아니고 나무를 쪼개는 방향을 먼저 보시고 나서 그렇게 지금 위치를 잡고 계십니다.
자, 나무 쪼갤 위치를 부레를 이용해서 이렇게 위치를 잡은 다음에, 자, 한번 때려 나니까 이렇게 금이 갔습니다. 지금 금이 이렇게 갔습니다. 자, 요럴 때는 도끼로 아래쪽에가 좀 안 갈라져 있기 때문에 도끼로 아래쪽에를 이렇게 살살 쪼개면, 그리고 아버지 쪼갤 때 젖은 나무가 잘 쪼개져요? 마른 나무가 잘 쪼개져요? <coughs> 뭐 나무마다 다 다르겠지만.
보통이 막 어느 나무든가 젖은 나무가 잘 쪼개지지.
예. 아,
2년간 정도 놔두면 바싹 마르면 그 상태에서는 쪼개기가 좀 힘이 들고, 가능한 일적 나무를 쪼개면은 쪼개기가 더 쉽지.
네. 아, 어느 나무도 다 똑같네요.
다 똑같지 하면.
아, 마르면 나무가 잘 쪼개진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이제 아버지는 이제 한 50년 경험에서 나온 말씀은 젖은 나무일 때가 나무가 잘 쪼개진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이제 저희 같은 사과나무를 쪼갤 때 이렇게 옹이가 많은 나무 같은 경우 어떻게 쪼개는지, 아버지가 한 나무 쪼개는 경력은 50년이 넘기 때문에요. 그런 좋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